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 이렇게 걸리는 게 많아.
선물이야.
프로모션.
당근 먹을래? 여기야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모자 속 궁금하지? 상상도 못했지? 널 위해 준비했어.
먼저 두도록 하지.
어떤 카드가 좋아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당근 먹을래?
먼저 두도록 하지.
여기야.
왜 궁에 있죠? 정신?
어떤 카드가 좋아? 널 위해 준비했어.
프로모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좋아. 가마술 시작!
하늘에서 체스마를 내려놓는 각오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
천천히 지금의
길을 잃겠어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충분해. 두 번 깎고 세 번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와,
사망했습니다.
한 번, 세 번.
이제
부터 시작이야. 좋아, 성공했다. 충분해. 깎고 두 번, 두 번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지금부터 즐겨주세요. 가자, 음악의 힘이다. 진짜 음악의 힘이다. 한 번, 두 번. 한 발만 나갈
아니 왜 매혹이 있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야, 늑대 4마리 먹고 왔네?
기타 연주 좀 더 연습해두는 게
운이 없었다. 근데 솔직히 팀스가 초반에 약함.
좀 뒤져보면 실례일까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 와라. 체크메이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먼저 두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나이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게 되는 거야. 여기선 어떤 변수가 날
충분해. 두 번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사망했습니다.
판에는 처음 죽어준 애가 너무 안일하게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내 조수를 소개할게.
게임했다.
모자수 궁금하지?
먼저 죽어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야.
누군가가
아이고, 진짜 와드 박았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 보석이라고 해야겠지. 프로모션. 나이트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잠입 시작합니다.
킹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재밌는 승부가
누군가가 연쇄
까비. 맞췄으면 킬인데. 킬까지는 안 났겠다.
프로모션.
진짜야. 까꿍.
프로모션. 나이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흥미로워.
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다음 판에 전략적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겠어. 룰이 있는 게임에서 날 이긴 애들은 없었어.
피할 틈은 있어요.
아, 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진짜 저격아야가 오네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
아, 얼탱이 없네, 진짜. <laughs>
게임에서 날 이긴 애들은 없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일부러 각준 건데, 몽땅하네.
이게 어떻게 돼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포석이라고 해야겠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슬슬 우회하는 게 좋겠어.
오케이, 1초 이상 존버한 사람은 일단은 합격이야.
프로모션. 게임을 시작하지.
어?
프로모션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더 화끈하게 될 거야.
가고.
빨리 가자. 빨리 간다.
체크메이트.
화끈하게 될 거야. 찾았네.
이거 너무 좀 심한데? 이 두 명은?
조금만 기다려.
<laughs>
다음 수는 놓치지.
빨리 가자. 조금만 기다려.
좀 맵다. 응? 너네 둘이는 너무 뻔한 것 같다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물러서지 않아. 이미 끝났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델라가 도망치고 있으면 왜 도망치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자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백전백승.
저희 왼쪽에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,
하늘에서 치스마를 내려놓은
야, 모자가 나오긴 했네요.
먼저 주도록 하지.
생존자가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
선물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 소개할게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선물이야. 상상도 못했지?
계속
마술 시작!
개구리 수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 조수를 소개할게. 모자 속 궁금하지?
프로모션. 상처나 보상도 확률의 영역이야.
아, 지랄로 적당히 하세요, 니마.
모자 속
아, 씨. 제키 개년아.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어떤
아, 나 이거 사는 건데, 씨. 아! 에바야, 진짜. <laughs>
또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
하늘이 주신 기회다, 이거는.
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잠깐만, 여기 있던 머리띠 뜬 거 아니지? 어우, 놀라라. 오지 마, 제발.
숲과 자연은 확률 그 자체.
거기입니다.
아, 맞아.
난 그걸 통제하는 거야. 먼저 주도록 하지. 프로모션.
<laughs> 딱총, 씨발.
도망칠 수 없습니다.
미친 거냐고.
먼저 주도록 하지.
아니, 실비아님아, 좀 와주시면 안 됨?
슬슬 이해하는 게 좋겠어.
진지하게 못 이기겠음.
게임을 시작하지.
도망칠 수 없습니다.
각오해.
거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실비아 언제 와, 도대체?
누군가가 연쇄 처치
야, 10초만 뻐기고 있다가 그냥 달리면
못 읽었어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되잖아. 아니, 이건 실비아가 그냥, 어? 밉다, 그냥.
포석이라고 해야겠지.
여기는 이제 근딜들이 빙글빙글 돌면 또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.
뭐가 들었을까?
어, 뭐야. 쌍검육행님도 있잖아, 생각해보니까.
침대가 좀 그립긴 하지만 먼저 주도록 하지.
조금 미리미리 좀 넉넉하게 깔아놔야겠다. 어차피 투대 상대로 이거 함정 안 통해?
잠깐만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심지어 자웅일대검인데?
이쪽입니다.
오케이. 오케이, 내가 제일 많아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오케이.
먼저 주도록 하지.
먹이 발견. <laughs> 여기 사거리 기네가 제일 좋아.
빠져나가자. 루.
빈틈
먼저 주도록 하지.
<laughs> 저 시텔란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먼저 주도록 하지.
야, 킬 줘!
혼내주세요.
집중.
먼저 주도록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돼.
먼저
자, 일단, 발만 담그고 와야 할 듯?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
오케이.
캐슬린.
혼내주세요.
이쪽입니다.
이쪽이에요.
사망했습니다.
아! 유키야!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혼내주세요.
왜 그랬어?
좀 뒤져보면 실례일까?
혼내주세요.
아니다, 수셀이다. 시간 필요해.
이쪽이에요. 혼내주세요. 이쪽이에요.
먼저 주도록 하지.
일세.
나이트.
혼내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1kill 우승!
승리했습니다.
당연한 결과일 뿐이야.
좋아요! 이게, 퀸 피했다고 끝이 아니에요. 아, 근데 오늘 하루 종일 해가지고 점수 회귀한 거 실화냐? <laughs> 아니, 오늘 하루 종일 게임해가지고, 어? 점수 회귀한 거 실화냐고. <laughs> 아, 무슨, 씨. 아니, 이게, 이만큼 호생싸움 하면은 점수 받기 쉽다는 거예요, 님들. 내가, 호생싸움은 진짜 게임 즐기려고 하는 거지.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 빌드는 점수 올리려고 하는 빌드 절대 아닙니다. <laughs> 그냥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, 진짜로.